다음 방정식의 해를 구하시오. 1번. 먼저 25분의 1의 x제곱은 5분의 1의 제곱의 x제곱, 그래서 5분의 1의 2x제곱이 됩니다. 이항을 하고요. 5분의 1의 x제곱을 t로 치환하고 t는 0보다 크겠죠. 그렇다면 t의 제곱 마이너스 t 마이너스 20 equal 0, 즉 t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되고 이 해는 마이너스 4 또는 5가 됩니다. 그런데 t는 양수여야 하기 때문에 음수일 때의 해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5분의 1의 x제곱이 5가 되는 x는 그래서 마이너스 1이 됩니다. 2번. 먼저 4의 마이너스 x 플러스 1제곱을 4의 마이너스 x제곱 곱하기 4의 1제곱으로 분리를 해서 다음과 같이 나타내 주고요. 그리고 4의 x제곱을 t로 치환을 했을 때, 그리고 양변을 t로 곱하면 t의 제곱 마이너스 3t 마이너스 4 equal 0, t에 관한 2차 방정식이 되고 이때 두 근은 마이너스 1 또는 4가 됩니다. 음수는 해가 될 수가 없고요. 그래서 4x제곱은 4가 되는 x는 바로 1이 됩니다.